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플리츠 자켓 소개시켜 드릴게요. 롱 기장으로 나와 있는 플리츠 자켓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각무늬 패턴에 시스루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팔 부분에도 이렇게 줄무늬로 시스루 들어가 있고 사각 느낌에, 그리고 앞판에도 다 이렇게, 그리고 앞부분에는 살짝 이렇게 반짝이까지 같이 들어가 있으면서 햇볕에 비쳤을 때나 빛에 비쳤을 때 화사한 느낌으로, 그렇지만 정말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팔 부분에 시스루, 뒷부분에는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는 옷입니다. 저는 밑에다가 저희 플리츠 접이 바지, 이렇게 살짝 배기 스타일의 바지지만 완전히 배기 바지는 아니기 때문에 살짝 모아지는 핏에 정말 멋스러운 바지, 베이지 색상 바지랑 같이 착용했고요. 이렇게 접이 바지 베이지 색상이랑 착용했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제가 지금 밑에는 저희 플리츠 피아노 바지 일자 핏으로 똑 떨어지는 하늘하늘한 바지 검정색이랑 같이 착용했고요. 검정색을 검정색이랑 같이 입었을 때도 팔 부분이 이렇게 살짝 시스루 느낌이 들어가고 앞에 반짝이 있으면서 이렇게 시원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앞판은 다 시스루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오픈해서 한번 입은 거, 그리고 검정색 바지랑 착용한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파란 색상입니다. 파란 색상 정말 쨍한 파란 색상이고요. 팔 부분까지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반짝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상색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반짝이 들어가 있고요. 조금 전에는 제가 안에다가 검정색 민소매 티를 입었고 지금은 화이트 톤의 민소매 티를 입었습니다. 안에다가 아이보리지만 검정색을 같이 위아래 바지랑 입고 나서 입으셔도 예쁘게 착용이 가능하십니다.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지금 안에다가 검정색, 위아래 검정색을 입고 착용한 컷이고요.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되고, 오픈해서 그냥 자켓처럼 딱 걸치듯이 살짝 오픈한 느낌으로 입으셔도 멋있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그레이 색상입니다. 그레이 색상도 안에 검정색 입으셔도 되고요. 화이트 계통 입으시면 또 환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시원하게 롱 자켓이지만 시원한 느낌으로 멋스럽게 하나 툭 걸치기에 너무나 멋있는 자켓 소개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느낌. 지금 전체적인 기장은 92 정도 나오고 있고 가슴 단면은 57 나오고 있습니다. 55부터 88까지 가능한 사이즈입니다.